예, 박정권 의원입니다. 본의원이 대표 발의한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 결정 규탄 결의안에 대하여 수성구의회 20명의 모든 의원님들께서 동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간략하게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본 정부가 주변국들과 국제사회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지난 4월 13일 도쿄전력의 후쿠시마 제1원자력 발전소에 보관 중인 원전 오염수를 해양으로 방류하기로 공식 결정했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의 해양 방류는 우리나라를 비롯한 아시아 인접국뿐 아니라 전 세계 해양 생태계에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가져오는 행위이며 우리 모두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인류와 자연에 대한 범죄 행위임이 명백합니다. 이에 일본 정부의 결정을 강력하게 규탄하고 이를 즉각 철회할 것을 촉구하기 위하여 본 결의안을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결의문은 제가 낭독을 하겠습니다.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 결정 규탄 결의문. 지난 4월 13일 일본 정부는 도쿄 전력의 후쿠시마 제1원자력 발전소에 보관 중인 원전 오염수를 해양으로 방류하기로 공식 결정했다. 처리수의 안정성을 두고 일본 현지의 어민과 시민단체의 반발뿐 아니라 주변국 등 국내외의 반발이 이어지고 있다. 오염수에 함유된 삼중수소는 신체에 축적될 경우 DNA 변형을 일으키거나 생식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으며 무엇보다 오염수에 들어있는 방사성 핵종이 더 위험하다. 지난달 중순 기준 약 125만 844톤의 오염수가 보관됐으며 현재도 그 양은 계속 증가하고 있다. 일본 정부는 2023년부터 원전 오염수 방류 실행을 목표로 규제 당국과 당국 승인과 관련 시설 공사 등 오염수 해양 방류를 준비할 방침이다. 오염수를 모두 방류하는 데는 약 30년이 소요될 전망이라고 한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의 해양 방류는 우리나라를 비롯한 아시아 인접국뿐 아니라 전 세계 해양 생태계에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가져오는 행위이다. 우리 모두의 생명과 안전, 이를 위협하는 인류와 자연에 대한 범죄임이 명백하다. 이에 수성구의회는 일본 정부의 원전 오염수 방류 결정 철회를 강하게 규탄하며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일본 정부는 방사능 오염수의 해양 방류 결정을 즉각 철회하라. 하나, 일본 정부는 방사능 오염수 현황 등 모든 정보를 국제사회에 투명하고 정확하게 공개하라. 하나, 정부와 대구시는 국민의 안전과 해양 생태계 보존을 위해 국제사회와의 연대로 일본 정부에 강력하게 대응하라. 하나, 정부와 관련 기관은 수입 수산물에 대한 방사능 검사를 철저히 하고 유통 이력 및 원산지 검수를 강화하라. 2021년 5월 7일 수성구의회 의원 일동. 본 결의안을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